자, 오늘 뭐사지 이 부 첫 순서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엔골드 노광민 매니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화요일 오늘 뭐사지 함께 하시겠는데요. 먼저 어떤 종목들이 오늘 대결 펼칠지 여덟 개의 종목 만나보겠습니다. 자, 홍기남님의 오늘 추천주는 바로 유니퀘스트입니다. 이 삼성전자발 호재를 유니퀘스트도 누리고 있죠. 통신 매출 비중의 성장세 그리고 자회사의 이익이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육천칠백구십 원이고요. 목표가 칠천삼백 원 나왔습니다. 김종구님은 펌텍코리아 추천해 주셨는데요. 지금 화장품주들이 대장주부터 가고 있습니다. 화장품 용기 조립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 펌텍코리아도 한번 호재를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아임님은 신테카바이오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바이오인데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업이죠. 목표가는 만 오천, 아, 현재 만 오천백 원이고요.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잡아주셨네요. 그리고 전석봉님은 에스엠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엔터주, 어, 한한령 완화로 인해서 기대감이 가장 처음 올라가는 대표적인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 매출 성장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목표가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윤여민 팀장은 또 제이콘텐트리를 추천해 주셨네요. 엔터와 더불어서 콘텐츠주들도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 역량 강화를 위해서 제이콘텐트리는 제작사 두 개를 인수했다는 소식까지 있습니다. 현재 사만 이천팔백 원 지나고 있는데 목표가 오만 오천 원 달아보겠습니다. 제이콘텐트리뿐만 아니라 스튜디오 드래곤도 연이어 나오네요. 글로벌 오티티 일 위 플랫폼 넷플릭스와 전략적인 제휴관계를 맺으면서 실적에 이 부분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목표가 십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정원정 과장은 어제 우승 종목이었죠. 파라다이스 다시 한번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어제 목표가와 동일하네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차장은 인터로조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어, 목표가 이만 팔천 원 나왔고요. 어, 뷰티렌즈 판매 호조세 올해 한번 고성장 기대를 해보자는 분석입니다. 네, 어, 시장은 지금 뭐 이차 전지나 반도체 쪽으로 가고 있지만 미리미리 들어가 볼 종목을 오늘 뭐사지 이 시간에 함께 만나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팔 강전 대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유니퀘스트와 펌텍코리아의 대결입니다. 자리를 봐야 될까요?
네. 자, 유니퀘스트하고 펌, 펌텍코리아는, 자, 유니퀘스트는 이제 업종은 통신, 예, 업종이고요. 그리고 펌텍코리아는 예, 화장품 용기 만드는 업종입니다.
네.
예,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그동안 이제 좀 구석에 있었던 그 화장품이나 그리고 뭐 게임이나 그 다음에 또 오늘 그 엔터주들도 많이 지금 이제 팔 강에 올라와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좀, 예, 많이 좀 이렇게 추천이 나온 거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섹터로 들어간다면 이제 펌텍코리아를 좀 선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텍코리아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 어, 사실은 이제 그 지금 정배열을 만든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정배열을 만들고, 어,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죠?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어, 일 등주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에, 주식을 할 때는 항상 이제 일 등주를 하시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고, 일 등은 어, 한국 화장품이죠. 한국 화장품이 꺾이면 펌텍코리아는 못 올라갑니다.
음.
그러니까 이 한국 화장품이 지금 어디까지 갔냐, 고점이 어디까지 갔냐를 항상 생각을 하시고, 한국 화장품이 만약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올라가면은 화장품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자, 그래서 이게 후발주로 펌텍코리아를 과연 어느 정도 땡길지는 좀 기대는 해보자. 그리고 화장품이 지금 최근에 막 올라갔기 때문에 음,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서 부담감은 있지만 상승 기간이 짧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두 섹터 중에는 화장품 관련주인 펌텍코리아를 꼽아주셨고, 어, 대장주인 한국화장품의 주가 추이를 보면서 펌텍코리아를 대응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 대결 볼게요. 이번에는 신테카바이오와 에스엠입니다. 음, 엔터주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아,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에, 정말 그 반도체 그리고 그 뭐 일부 제약주의 어떤 상승에 에, 밀려가지고 몇 년 동안 뒷전으로, 어, 머리를 숙이고 있었던 우리 엔터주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올라온 지도 조금 됐어요. 근데 매수하기가 좀 꺼린, 이 뭡니까, 좀 긴가민가한 섹터였죠, 아직까지는.
음,
그런데 이제 어제 또 일제히 그 한한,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랐습니다. 근데, 음, 차트를 보시면 이제, 어, 올랐는데 한번 사볼까라고 또 생각을 해가지고 차트를 보면 약간 또 좀 저항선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약간 이제, 어, 여전히 긴가민가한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요.
어.
어, 신테카 바이오는 요즘 제약은, 음, 참 뭐랄까요, 어, 너무 안 갑니다. 예, 한마디로 너무 좀 억울하게 좀 안 가고, 이번 주에 제이피 모건 이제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데 벌써 한번 좀 다들 좀 땡겨줘야 되는데 지금 못 땡기고 있거든요.
네. 조용하네요.
예, 참석 예정인 종목들도 그냥 다 가다가 말아버리고요.
네.
그래서 신테카 바이오 이 종목도 신규 상장주는 기존의 대, 기존의 상장주 일 등주들이 가줘야 됩니다. 가주지 못하고 자기 혼자 가는 거는 상장 일, 상장된 지 일주일 만에 에, 단기 뭐 급변동으로 가는 거고, 어, 조금 지나면은 에, 기존의 상장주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테카 바이오보다는 요즘 최근에 떠오르고 있는 엔터주인 에스엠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이제 섹터를 보실 때는 에스엠이 더 낫다라고 하셨는데 자리를 또 잘 잡아야겠네요. 다음 대결입니다. 어, 이번에는 콘텐츠주의 빅매치네요. 제이콘텐트리와 스튜디오 드래곤인데 이전에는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이 대장주가 확실했는데 제이콘텐트리가 코스피 쪽으로 이제 옮겨갔잖아요.
네.
지금 두 종목 중에서는 어떤 게 더 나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두 종목이 뭐 이제 우리 기관들 이 엔터 쪽에 리포트가 나올 때 대장주로 뭐 씨제이 이엔엠이 있습니다. 근데 씨제이 이엔엠 이제 제외하고는 어 제이콘텐, 제이콘텐트리하고 스튜디오드래곤 이 정도 이렇게 꼽고 있는데요.
음,
음, 지금 모멘텀이나 어떤 차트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뭐랄까요, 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본다면은 스튜디오 드래곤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어, 그래요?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은 에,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 예, 넷플릭스와 전략적 제휴로 실적 성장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고, 제이콘텐트리도 좋은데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 올라갈 때 이제 어떤 일정한 그 선을 넘어야 되는데요. 그래야 이제 시세가 폭발하는데 어, 제이콘텐트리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금 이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일단 머리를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 이 라인을 돌파를 해야 돼요. 이 라인을 돌파를 해야 무슨 오만을 가든지 사만 팔천 돌, 이, 오만 원 이상을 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한다면 강력한, 에, 지금까지 없었던 한 오십만 주의 거래량이 붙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뭐랄까요? 꾸역꾸역 올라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음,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차트가 약간 다르죠. 예, 지금 여기를 결국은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을 결국은 네, 뚫다가 말다가 뚫다가 말다 뚫다가 말다 하다 결국은 지금 뚫어냈죠.
뚫어내는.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 삼 개월 기나긴 과정을 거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에, 모습 자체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좋다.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종목의 승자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그러면은 어, 엔터주랑 콘텐츠주가 나왔는데요.
네.
이 두 섹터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전망이 좋은지 궁금해요.
엔터주하고 또 뭐라고요?
콘텐츠.
어, 그다 비슷한, 예, 비슷한 건데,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두 가지가 동시에 지금, 예, 오르고 있는 이유가, 어, 실적 때문도 실적 때문이지만, 이번에 그 중국 수학여행, 중국 그 단체 관광, 관광객, 그, 그 사실 그 단체 관광객이 오천 명밖에 안 돼요.
비슷해요? 중국 때문에. 음.
그리고 수학여행도 삼천오백 명이에요.
아,
그래서 만약에 어, 삼만 오천 명 수학여행 오면 이건 난리가 납니다. <laughs> 사실은 이게 이 종목들이. 그만큼 이 작은 그 중국 사람들의 명수에서도 인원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올랐다는 거는 두 가지 동시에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매매하는 기준은 어, 똑같은 모멘텀이지만 어, 바닥에서 어, 얼마나 강도가 있게 올라오느냐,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저항선을 누가 먼저 어, 돌파를 하느냐, 거기에 달려 있는 것 같고요. 뭐 엔터를 꼭 어, 엔터나 콘텐츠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기보다 종목을 좀 선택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어, 비슷한 모멘텀으로 오르고 있는데 이제 자리를 종목별로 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네.
자, 다음 대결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파라다이스가 다시 한번 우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로조가 그 대항마인데요. 파라다이스 대 인터로조 두 종목의 승자는 어떤 걸까요?
네, 파라다이스가 어제 우승했나요?
네.
네, 그럼, 아, 그러면은 우승하면 좀 그런데 좀.
<laughs>
<laughs> 어쨌든, 음, 예, 파라다이스 역시 마찬가지죠.
어, 그래요? <laughs>
정말 그 모두 이야기 드린 대로 정말 안 갔던 종목이고, 어, 정말 한번 사볼까 하는 마음이 별로 잘 안 드는 그런 종목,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또 중국인들이 오면은 카지노에 가서 또 열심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실적도 어, 좋아지는 그런 음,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 인터로조 같은 경우는 예, 콘택트 렌즈 만드는 회사인데 오늘도 리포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트 보시면 사실은 지금 어, 인터로조 차트인데요. 음, 넘길까 말까, 넘길까 말까를 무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차, 이 종목이 이 반도체 종목이었으면 이건 벌써 넘겼어요. 이렇게 지금 박스를 오랫동안 치고 있지 않습니다.
아,
반도체는. 그래서 이 종목은 그러니까 개별 실적주기 때문에 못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실적주는 시장이 빠졌을 때는 돌파가 잘 안 됩니다. 돌파가 잘 안 되고 개별 실적주는 어, 실적이 발표되는 그 시점에 잠깐 오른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긴 어떤 호흡으로 봤을 때는 파라다이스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파라다이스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파라다이스를 승자로 꼽아주셨습니다. 지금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모멘텀이 시장에서는 뭐 단기적으로나마 가장 강한 모멘텀 중에 하나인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작년에 이제 외교부 장관 이, 이야기했고, 그리고 올 봄에 이제 중국 국가 주석이 이제 방한한다는 소식에 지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관련된 종목이 너무 많습니다. 어, 엔터뿐만이 아니고 화장품뿐만이 아니고 게임도 있고요. 사실 뭐 아이티나 요 뭐 제약 요거 빼고는 거의 다 중국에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 이 시진핑 방한 소식이 예, 트리거가 됐습니다. 트리거가 됐고, 단지 이제 그 문제는 뭐냐면 이 중국의 그 방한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어, 실적이 지금 어느 정도 나와 있느냐, 이제 거기에 이제 옥석이 가려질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어, 사실 청와대에서는 이제 확정이 됐다 그러는데 약간 지금 기사를 보면 중국은 약간 뜨뜻미지근한 그런 어떤 뉘앙스를 좀 풍기는 기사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거든요.
네. 음.
중국 소비재 종목들이. 자, 그래서 어, 지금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조그만 뉴스에도 뭐 반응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그게 사실이 아니고 좀 더 미뤄지거나 이러면은 어, 추가적인 조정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조심하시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을 좀 매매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어, 네네. 음. 계속해서 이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은 가져왔지만 중국 소비주들이 그동안 많이 못 오르고 이제 눌려 있었는데 마침 또 조금 더 구체화되면서 이게 트리거가 돼서 눌려있던 종목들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여덟 개 대결 종목 중에서도 이렇게 중국 소비주들이 많이 눈에 띄어서 여쭤봤어요.
네.
자, 이제 사 강으로 가볼게요. 펌텍코리아와 에스엠 그리고 스튜디오드래곤과 파라다이스입니다. 어, 네 종목 중에서 그러면은 결승에 진출하는 종목들을 가려볼게요. 펌텍코리아와 에스엠입니다. 두 종목의 승자는요?
네. 결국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예, 뭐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중국 소비재주 결국 이제 네 개 종목이 전부 그런 종목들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죠? 화장품, 엔터, 뭐 콘텐츠, 뭐 또 카지노, 어, 전부 이제 그쪽 종목인데, 어, 그러니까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다 똑같은 모멘텀이기 때문에, 음, 다 올라간다고 보여집니다.
카지노. 네.
다 올라간다고 보여지고, 어, 일단은 뭐 차트로만 좀 비교를 좀 해보면 지금 이 차트는 방금 말씀드린 펌텍코리아 차트입니다.
음.
예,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지금 일 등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일 등주를 고르는, 어, 습관을 좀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에스엠 차트를 잠깐 한번 볼게요.
네.
아까 이야기 안 됐는데 에스엠 차트도 지금 여기거든요. 이 라인, 예, 이 라, 이제 이, 이 네모친 이 라인 있죠.
음.
여기를 지금 못 뚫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종목들은 여기를 뚫어줘야 됩니다.
음.
밑 바닥에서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올라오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에, 이 바닷속 깊은 데서 수면까지, 에, 거의 다 올라와 있어요. 거의 다 올라와 있는데, 에, 물을 뿜어내고 분출을 지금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분출은 강력한 어떤 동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강력한 힘이 있어야 되고, 어제 조금 나왔단 말이죠. 어제 조금 나왔는데 여전히 좀 지지부진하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그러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 에스엠 차트도 길게 보시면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육일부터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까지 이게 일 년 칠 개월을 올랐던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 매물 소화 과정이 여전히 진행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음, 올라가는 과정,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여전히 기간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일단은 제가, 어, 에스엠 차트를 한번 신규주보다는요, 에스엠 종목을 차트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두 종목의 승자 에스엠이에요?
네.
음, 알겠습니다. 에스엠이 펌텍코리아를 이겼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국 소비주들의 대결이다 보니까 결국은 자리를 보고 또 실적을 보면서 옥석을 가려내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파라다이스 대결을 한번 해볼까요?
네, 똑같은 종목입니다. 그죠? 자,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파라다이스 똑같은 종목인데, 어, 스튜디오 드래곤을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자, 왜냐하면 파라다이스 차트도 잠깐 한번 보시면, 자, 뭐 둘 중에 에, 똑같은 차트입니다.
네.
그 이제 이 파라다이스 차트는요, 어, 방금 이야기 드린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요 라인 있죠. 이 빨간색 라인. 이 라인을 지금 뚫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동그라미, 예, 요 동그라미 있는 건데 이 파라다이스는 뚫었는데 이제 뚫었는데 뻗지를 못하고 횡보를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이게 손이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보시면 되는데 어, 한 오 퍼센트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냥 한 달을 놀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변동성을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차트 안 보시고 어디 뭐 유럽 한 달 여행 갔다 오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파라다이스와 스튜디오 드래곤 둘 중에 하나 똑같은 우측 상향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거의 비슷한 모습이고, 에, 파라다이스는 기간 조정이 스튜디오 드래곤보다 더 오래 되었지만 일단은 어떤 모멘텀이나 그런 탄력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제가 스튜디오 드래곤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스튜디오 드래곤이 결승에 진출하게 됐고요. 에스엠이 또 대진운이 좋아서 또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결승은 에스엠 대 스튜디오 드래곤이 되겠어요.
네.
오늘의 우승 종목을 한번 가려보도록 할게요. 에스엠 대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네, 결국 또 이제 그 엔터주하고 방금 이야기 드린 그 뭡니까 콘텐츠주 두 개로 이제 <laughs> 나뉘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엔터주의 일 등은 음 에스엠제이와이피가 아니고 어 지금 항상 뭐 어떤 종목들이 오르면요 일 등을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아, 에스엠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에스엠이 아니고 많이 오른 순서대로 좀 친다면 어제 많이 올랐던 이 키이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어, 키이스트.
키이스트가 사실은 이제 시총이 키이스트는 이천육백억이기 때문에 일 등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올라간 강도나 어떤 거래량이 좀 이 키이스트 차트인데요.
음.
어, 일단 이제 여기서 이 고점이죠. 이백사십일 선. 여기를 뚫어내는 강도가 이런 식으로 어제 나왔죠. 개인들이 붙었던 어떤 누가 붙었든지 간에 이렇게 나와야 에, 돌파된 후에 지지받고 다시 갈 수가 있단 말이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가 지금 일 등으로 자리 잡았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고, 제이와이피나 와이지엔터나 이 에스엠 차트는 어, 뭐랄까요. 좀 너무 어, 구석이긴 우측 하단 구석이긴 구석인데 몇 년 전에 시세가 한번 제이와이피 엔터 같은 경우 시세가 에, 터졌습니다. 터졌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요 보시면 자, 이 종목은 약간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이제 제이와이피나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어, 고점을 찍은 지 별로 오래 안 됐는데 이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신규주로서 여기 고점을 십팔 년 칠월 정도 찍고 약 삼 봉을 찍고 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습이 뭐랄까요? 아기를 이제 포대기에 안아가지고 어른은 그런 차트 모습이고, 에스엠은 약간 좀 이렇게 좀 두드려 맞는 그런 어떤 모습이에요.
<laughs> 음.
그래서 일단은 뚫어놓고 지금 올라가는 진행을 하고 있는 스튜디오 드래곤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앞서 이제 질문 드렸다시피 엔터냐 콘텐츠주냐 그랬는데 콘텐츠주가 이겼네요.
네. 그러네요. 네.
오늘의 우승 종목은요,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자, 가격 전략을 한번 세워볼 텐데요. 일단 스튜디오 드래곤을 추천해주신 곽영훈 부장은 목표가를 십만 구천 원으로 잡아주셨는데 노광민 매니저는 어떻게 보세요?
네. 차트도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이 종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방금 이야기드린 이 삼봉, 삼봉, 쓰리봉이라 그러죠.
음.
쓰리봉이 아니고 더 됐는데 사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예, 그죠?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에 무려, 어, 십일만 원대, 십이만 원대 사이에서 여섯 번을 찍고 결국은 무너진, 예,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점을 여섯 번을 찍고 무너지면 그 고점까지 가는 것만 해도 대단한 종목입니다. 잘 못 갑니다. 육봉, 이 여섯 번이나 두드려 맞으면. 그런데 일단 여기까지가 간다면은, 어, 완전 이 콘텐츠의 주도주로 등극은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목표가를 십일만 원과 십이만 원 사이에서 일단 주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 어, 그래도 사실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음.
어, 사실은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긴 합니다. 앞전 고점까지 가면 충분히 훨씬 더 넘어져야 되는데 어쨌든 이 종목도, 어, 요 밑에서 있죠. 시월, 십일월 중순부터 이때부터 넷플릭스 뉴스가 나왔거든요. 이때부터 이 동그라미부터 그때 나왔는데도 뻗지를 더 못하고 밑에 쉬었다가 갔기 때문에 충분히 목표가까지는 가지 않을까.
네. 음.
여기서 십, 예, 뭡니까? 십일월 말에 넷플릭스 뉴스가 나올 때 바로 십일만 원까지 갔다면 크나큰 또 하락 폭, 푸폭풍이 나왔을 텐데 한 번 더 뺐다가 지금 가고 있는데 그 뺀 게 지금 벌써 한 달 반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려갈 일은 별로 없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자, 목표가는 여기 돌파는 아직까지는 뭐 무리다 이렇게 보여주고, 그래서 목표가는 십일만 원, 손절가는 이십일선 팔만 원 잡고요.
네.
매수가는 지금 현재가네요. 팔만 칠천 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우승 종목 스튜디오드래곤 가격 전략입니다. 팔만 칠천 원 매수가, 목표가 십일만 원 주셨습니다. 손절가는 팔만 원으로 잡아주셨네요. 오늘 매니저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